안녕하세요. 이 편입니다.
내가 먼저 이 편.
아, 박수연입니다. 야, 가자, 이제 광물하러. 광산하러. 여기 있지? 자, 난이도 쉬움이고요. 작업대를 만들어 봅시다.
내 동굴, 내 동굴.
왜 네 동굴이야?
동굴이 아니었네.
야, 너 먹을 거 진짜 없다. 배고프다.
나도야.
야, 왜 하나도 없냐?
아, 여기서 주민마을 한번 찾아볼까?
근처에 먹을 거 있는 것 같은데?
어, 있어.
우리 코앞에, 우리 코앞에 있는 것 같아.
저기 있어. 소.
그래, 빨리 죽여. 렉이 심하다, 갑자기.
어, 닭도 있네.
빨리, 빨리 하고 와! 근데 갑자기 렉이 심하다. 뭐가 뭔지 몰라.
막대기 칼! 막대기 칼! 내 막대기를 받아라. 내 막대기를 받아라. 아, 나 이제 배고픔 벌써 세 칸이다.
나도 세 칸, 나는 세 칸 반.
으아!
레벨 일.
아, 빨리 가야 돼. 좀비 죽여.
야, 쟤 반들려 가는데? 야, 이번에 진짜 반들려 간다. 빨리 와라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.
응. 양 네 마리 있어.
이게.
누나 한 마리 잡았지.
어. 야, 너 어딨어, 진짜로?
어, 나 누나 어딘지 알아.
아, 저기 아카시아 나무가 있구나. 야, 빨리 와라. 안 된다.
끔차, 끔차, 열심히 뛰어자. 어, 여기 양 두 마리네. 양 되게 많다.
얘 노래 나오기가 잘했다. 빨리 오라고.
바보 좀비! 나 썩은 고기 먹고 갈게. 이제 소 한 마리만! 아니, 소래! 양! 됐어!
빨리 뛰어와.
좀비의 팔 먹고, 먹고, 안녕냥냥냥냥, 안녕냥.
좀비의 팔을 왜 먹어? 빨리 와.
뛰어온다! 작업대야.
나무님 흔들리나요?
나 작업대 있는데!
야, 그냥 오면 되지.
으아!
야!
나 피 없어!
망.
아, 내 작업대.
이따가 캐면
아니야, 나 있어. 야, 빨리 와. 좀비 너무 빠른데.
아카, 아카시아 나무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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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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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디 있어 어디 있어. 야, 횃불 횃불.
집 만들었다.
잠깐만, 횃불 횃불. 우리 잠깐 여기서 살자.
또 이런 노래가 나와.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.
야, 먹을 거 어디 있어? 야.
아, 됐다. 나만 구해와.
먹을 거 빨리 줘.
내가 먹을 것만 구해왔다고. 화로 만들어봐.
바로? 응, 작업대가 저기 있는데.
있는데? 있다고.
어디? 너 곡괭이 빨리 만들어. 야, 나 빨리.
나 나무 곡괭이 만들어.
너 나무 곡괭이 만들었어? 그럼 돌이나 캐.
석탄 넣어! 나 닭고기 하나 먹을 거야. 와! 빠바바. 빨리 가져가.
야, 양털이나 줘라. 양털. 양털이나 줘라.
자, 여기. 여기.
왜 갈색 양털?
어, 그것도 되는디?
알아. 처음 봤어. 너는?
아, 나 만들었어. 잘 자. 여기 내 자리야! 아.
그 옆에 있잖아. 나 뭔가 사이에 낄 것 같아. 안 낀다. 말 부셔. 야!
네?
내 고기는
누나 고기 없. 여기.
뭐 네가 먹어, 침대는.
네 개 있어, 누나 거. 난 침대 안 먹었어. 이게 한 개야.
뻥 까지 마!
아이씨. 아, 왜 봐, 내 걸. 내 스테이크 한 개 가져갔고요. 소세지다. 스테이크 소세지. 소시지 스테이크. 맛있어요. 네.
야, 너 밖에 나가봐. 너 피 찼어?
으아! 이 노래 몇 번 듣는 거야?
곡괭이, 곡괭이, 칼, 요거, 화로,
납작곡갱이. 힘들었던 하루는 지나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.
안손님.
아무것도
난 그래. 야,
어렵고 힘들 뭐
왜 때려, 씨.
잊어버리고
내려가자. 작업대 빨리 가지고 와.
아, 나와 엄청 많이 지냈던 자.
하나, 둘, 셋, 삼 편!